기하 벡터 좀 부담이 있잖아, 그치? 어려울 것 같고, 그치? 어? 어때? 기하 벡터 어렵다는 얘기를 들었어? 아니면 별거 아니야 이런 얘기 들었어? 어? 어렵다는 얘기는 듣긴 들었나? 음, 실제로 이과 친구들이 기하 벡터 많이 어, 두려워하죠. 어, 많이 무서워해. 아, 막 어렵, 어렵지 않을까? 나 좀 중학교 때도 기하 잘 못했는데 막 이러면서. 근데 중학교 때 기하 실력이 어, 영향이 없다고 할 수는 없지만 또 영향이 크다라고 할 수도 없어요. 예, 그러니까 부담 안, 가, 안 가지면 되고. 음, 지금부터 이제 처음 배우는 거니까 개념, 한마디로 어, 용어, 뭐 정의 이런 것들에 좀 신경 써서 하면은 그렇게 이제 어렵지 않게 할 수 있다. 자, 이 큰 제목이 이 차 곡선이죠. 이 차 곡선. 이 차 곡선. 왜 이 차 곡선일까? 왜 이 차 곡선일까? 요 이 차는 어, 그 당연히 방정식의 그 차수 말하는 거야. 차수. 이 차 곡선 중에 하나 배운 게 있죠, 우리가. 벌써 배운 게 있어. y는 x제곱, y는 x제곱 이런 거. 여기 이 차야, 이 차. 오케이? 어. 자, 얘를 우리가 다시 한번 좀 다시 한번 용어 정리를 해보면 얘는 도형의 방정식이에요. 도형의 방정식. 오케이? 도형 방정식. 이거 우리 언제 배운 거지? 일 학년 때 배웠어. 일 학년 때. 부등식의 영역. 이거랑 같이 배웠죠, 그쵸? 어. 부등식의 영역이 무슨 뜻이라 그랬어, 이게? 이게 무슨 뜻이라고? 어떤 부등식이 있다. 응? 어떤 부등식이 있는데 이 부등식을 만족하는 해, 부등식의 해들을 좌표 평면에다가 다 찍어보면, 다 찍어보면 여기를 x 값을 여기 가로축에 y 값을 세로축에다가 찍어보면 이게 뭐가 나오더라? 영역이 나오더라. 그래서 이 영역은 요 부등식이 나타내는 영역이다 해가지고 부등식의 영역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. 오케이? 얘는 뭐냐면 사실은 어순이 조금 얘랑은 좀 틀려요. 그래서 헷갈리는데 얘도 정, 얘, 얘처럼 표현해 주려면 방정식의 도형 이렇게 표현을 해줘야 얘랑 좀 매치가 돼요. 구조가. y는 x제곱하면 이건 방정식이지, 그치? 방정식이 뭔데? 방정식이 뭐야? 방정식이라 하면 미지수, 변수, 값에 따라서 참과 거짓이 틀려지는 등식을 우리가 방정식이라고 하는 거야. 오케이? 그러니까 이 엑스 더하기 일은 방정식이다, 아니다?
방정식이 아니다. 왜냐면 얘는 등식이 아니거든. 등식이 뭔데? 등식은 등호를 가지고 있어야 되죠. 등호를 안 가지고 있으면 얘는 그냥 식이야, 식. 오케이? 등호를 가지고 있어야 등식이고, 오케이? 등호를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x값에 따라서 참과 거짓이 틀려지지 않으면 방정식이 아니다. 오케이? 이런 거 뭐라 그래? x값에 관계없이 항상 참이 되는 등식, 항등식이라고 한단 말이지. 얘가 x가 일이면 성립 안 하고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면 성립하니까 얘가 방정식이란 말이지. 요 방정식의 해는 x 하나뿐이지, 그치? 근데 요 방정식의 해는 x 하나당 y, x 뭐 하나당 또 y 뭐 이런 식으로 막 나오잖아요, 그치? 이런 거를 이 방정식의 해들을 모아보면 모아보면 뭐가 나오더라? 어떤 도형이 나오더라. 이런 얘기예요. 도형을 나타내는 방정식이다. 이렇게 말한단 말이지. 도형을 나타내는 방정식인데 몇 차야? 이 차잖아요, 그치? 그래서 이 차 도형이라고 하는 거야. 이 차 도형인데 그 도형이 특히 직선이 아니고 곡선이라서 이 차 곡선이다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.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? 자, 맨 페이지에 포물선에 어디 있니? 여기 개념 이, 구 페이지요. 구 페이지에 맨 위에 보면 뭐라고 나와 있어요? 식이 y제곱은 사 피엑스 이렇게 나와 있죠. y제곱은 사 피엑스. 자, 이거 뭐라고? 이거 등식이야, 그치? x값 y값에 따라서 참거짓이 틀려지겠지, 그치? 이 해들을 쫙 모아보면 뭔가 그림이 나온다 이거지. 그 그림이 곡선이다 이거지, 그치? 그 곡선 중에서도 얘는 특별히 뭘 나타낸다? 포물선을 나타낸다 이거야. 그래서 우리 지금 첫 단원 제목이 포물선이란 말이지. 뭔 말이지? 얘가 포물선의 방정식이에요. 포물선을 나타내는 방정식. 요 방정식 해를 다 모아보면 포물선이 나온다 이거지. 무슨 말인지 알겠죠? 이게 차수가 y가 이 차잖아, 그치? 요거 몇 차라 그래? 그럼 이거 이 차라고 한단 말이지. 우리가 차수는 그 변수들 중에서 가장 차수 높은 애 찝어가지고 걔 차수를 이름 붙이잖아, 그치? 그래서 얘가 포물선이라고 하는 이 차 곡선을 나타내는 포물선의 방정식이다. 뭔 말인지 알겠니? 포물선이 뭐야, 근데? 포물선이 뭐야? 요거 찍고 들어가야 되거든요. 포물선이 뭐냐? 이 차 곡선 방정식인 도형의 방정식 중에서 차수가 이 차인 거. 오케이? 그래서 이 차 곡선 중에 이것도 들어가요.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일. 이것도 이 차 곡선이에요.
얘가 뭔데? 얘가 나타내는 도형이 뭐야? 원이잖아, 그치? 그래서 원이 이차 곡선 중에 하나야. 오케이? 이차 곡선에서 되게 여러 개가 있어요. 오케이? 대표적인 거 첫 번째가 원이고, 이거 옛날에 배웠지, 그치? 요번에 배우는 게 뭐야? 포물선. 그 다음에 타원, 그 다음에 쌍곡선. 이렇게 이차 곡선이 총 네 가지가, 네 가지. 그래서 한 개는 벌써 배웠고, 그래가지고 지금 이제 배우게 되는 거야. 뭔 말인지 알겠죠? 잠깐만. 이거 어쩐다?